말했던 대로 말했던 대로. 오케이, 사이드로 본다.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간다. 그냥 벌려 벌리게 둬. 나이스.
반대 돌리자, 반대 돌리자, 반대 돌리자. 라인 잡고, 라인 잡고. 너무 길어, 빨리 빨리.
오케이. 여기 공간 너무 많다.
위 올려, 위 올려. 덮치면 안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Nice.
확실하게.
Nice.
아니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받아줘야 돼.
오케이. 집중해, 집중. Nice. 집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빈다. 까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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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오케이 오케이. 사이드 볼래. 가야 될 것 같은데.
Nice, nice.
보내 보내. 오케이. 사이드 갔을 때 나가면 다시 올려서 간다. 하이 하이.
Nice.
Nice nice.
어.
움직여 봐. 뒤에 뒤에.
오케이.
이거 이거 세 개.
아, 다리 다리.
사람 뒤에 있어.
자르고 nice. 처리해 그냥 처리해.
Nice nice.
오, 길다 길다. 해결 해결. 아이고.
이거 이거 완전 완전 이거. 아니 앞에 아니 앞에 아니. 패스 정확하게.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아이고.
좋아 좋아 민서구. 아 기본 패스 너무 안 돼.
한명
길다.
아이고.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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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야야. 너무 느려 느려 너무 느려 지금.
우진군. 보라고 보라고. 따줘 따줘.
천천히.
내주고 가자.
오케이, 중앙으로.
반대 프리.
아니 아니야.
아, 오케이 형님.
반대 반대 바로. 아, sorry sorry sorry.
천천히 천천히.
눌러 눌러.
여기 여기 나. 사이 못 오게 얘들아. 위험 위험. 하나. 사이. 하나.
어이구. 야, 뭐야. 다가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아.
야, 긴장 좀 해. 안 한다, 안 한다. 돌려. 가운데 있어, 가운데. 간다, 한 명, 한 명. 간다, 간다, 간다. 반대 줘, 반대.
여기. 나이스, 나이스.
민서거, 민서거.
아이고. 이쪽이 많이 뛴다. 공격 때.
나 오만이 뽑아야 돼. 우리 뭐 넣었어?
두 골 먹혔어.
방금 여기까지 와줘.
표정
네, 맞네. 올려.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네.
현복이가 오는 거야? 아직 안 온 거지.
아직 안 왔어.
나이스 나이스. 더 벌려 더 벌려. 오케이.
한 연속 두 골 먹혔어. 내가 내가 더 찍을게.
십 분 바꿔.
한 십이 분에 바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싫어. 아, 이거 뭐 넣어야 돼, 진짜.
야야야. 오른쪽 오른쪽 받아줘야 돼. 안돼. 됐어. 아.
지금.
붙어 붙어. 오케이. 뒷공간.
아이고, 이거 붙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야, 야.
나이스.
아이고. 저
아니.
사람 막아, 사람! 진우 사람 막아! 앞에, 앞에!
그래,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아, 무조건 롱볼이야.
제발.
오케이.
근데 상대 첫 볼이 개 드로잉 파울, 드로잉 파울로 개 드로잉 파울이었는데 안 불어가지고 먹혔어.
저, 저런 느낌은 없잖아.
그냥 요렇게 했거든, 요렇게. 근데 멀리 나갔어. 그러다 먹혔어.
드로잉 파울을 근데 많이 안 불어. 우리도 심하고 맨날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우리 대회 때가 존나 많이 걸리잖아.
맞아.
해 해.
아, 근데 약간 진짜 개티나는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이 대 영을 지고 있어.
지고 있어?
어.
야, 씨.
근데 너 후배들 맞아?
한 명 있어, 한 명. 왜?
한 명이야?
저번에 했던 팀이 아니구나. 그럼.
어이, 어, 유니폼도 맞췄네.
한 명이야.
아, 한 명.
옛날에 옛날에 너
그러니까 그,
맞아, 맞아. 그 팀 맞을걸?
인천대 그 팀이야?
인천대 그 팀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 한 명이
그 한 명이 동네에서 차는 팀인 거지.
아,
뭐? 어.
아, 구장이 말이 안 되네. 얘 잘하냐?
잘 모르겠어. 그냥 비등비등해.
근데 왜 지고 있네?
야, 건아야, 건아야.
모르겠다.
야, 뭐해, 이거.
방, 아니, 그니까 한 팔 분, 그 이 쿼터 팔 분에 두 골 먹혔어.
한 번에?
어.
오벤트?
나 똥 싸러 갔는데 못 켰어.
한 번에 무너져.
아, 야, 너무 늦어.
와, 저 새끼가 주장이야?
누구?
야, 야, 침뽕 과시하지 마. <coughs> 야, 현복 너 토목기사 보고 온 거야?
아니 아니 나 지게차 운전기능사.
아,
씨발 떨어졌어. 아, 족같네.
뭐 군대에서 따는 거네.
뭐, 아니야 아니야.
지금 몸, 몸싸움 아니야? 지렸는데, 이거.
김포에서 김포에서 보고 왔어.
몸싸움, 몸싸움 아니야, 이거?
아, 좀, 아,
아, 존나 아깝다. 아, 그거 땄어야.
에, 이제, 아, 이제 답답하네. 저 모르겠어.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
근데 왜 이렇게 못 올라가냐?
어? 지금 공격?
응.
일 쿼터 때는 계속 올라왔어.
갑자기 분위기가 넘어간다고.
근데 그 공격이 팔십 퍼센트가 나였거든.
아, 너가 없어서 그래?
근데 내가 팔십 퍼센트를 주도하니까 공격이 안 되던데.
<laughs> 아, 아, 너가 주도하니까.
어.
아, 너가 없어서 지금 안 되는 게 아니라.
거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있으니까 공을 많이 만졌는데 공을 많이 만졌는데 이상하게 가. 그래서 안 됐어.
아니, 까비, 까비!
어, 저 뭐야, 왜 이렇게 잘 치냐? 아, 안영석.
야, 야, 이 형서가 진짜 이거
아, 안영수. 아, 안영석. 씨.
저, 저 오십오 분에 끝내면 되냐?
오십오 분 딱. 형서가 진짜 왜 그러냐?
아, 지게차 또 보러 가야 돼.
<laughs> 말투 뭐야?
씨.
아, 근데 이게 지금 답답해.
아까, 아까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먹혔어, 아까?
뭐 모르겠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건아야.
아, 근데 좀 아니 이게
아, 제발. 오, 높사, 높사.
없어.
야, 근데 요람이 개 느려졌다. <laughs> 아, 정민, 영준. 정민, 영준 들어와도 이게 쉽지가 않네.
아, 야,
야, 건아야 물을 게 아니야. 너 너 저기로 가야 돼.
야, 씨.
아,
<laughs> 좆됐다.
아니 이게 아,
가운데, 가운데. 아, 다행이다. 아, 건아가 이게 어 바로 막아줘야 되는데 지연시켜야 돼.
아 뒤는 형석이한테 맡기고 제가 이렇게 붙어줘야 되는데. 아 이거 말해줘야 돼.
어, 잘하는데?
오, 와, 와.
나이스. 제발!
아, 아이고. 이게
아오, 까비.
눈이
많이 아깝다.
그냥 왜 눌러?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어우, 슈. 아, 까비. 살려, 살려, 천천히, 천천히. 반대, 반대, 반대. 진우 복귀, 복귀, 복귀.
힘들겠다.
아, 진우 존나 힘들겠다. 그래서 이게
얘네 그때 애들이 아닌데? 이렇게 잘해줄 수가 없는데?
<laughs> 잘해줄 수도 있지.
아니 아니 기본적인 그 그게 있잖아. <laughs> 얘네 걔네가 완전 아니야.
현복이 아는 척 지리는 거.
<laughs> 왜 악당을?
뭐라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너무 아, 아는 척 지린대.
<laughs>
내가? 아니 나 그때 뛰었잖아. 나도 나도 뛰었어.
나 근데 누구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난 그때 기억이 나.
예, 그 옛날에 우리가 한 팔 대 일로 이긴 팀 있어.
그거는 그 현복이네 학교 사람들이잖아.
그니까.
아, 다르다니까 그거랑. <laughs> 그래.
그러니까 그거랑 다르다며 너가. 그러니까 다르지.
아 근데 그 그러니까 쟤가 그때도 쟤네 팀이랑 했었어.
그니까 다르지.
내 후배 팀이랑.
아니 그때는 인천대 사람들 아니었어.
아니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인천대 중에 소속된 한 명이 충무라 있는 동네 애들 데려온 거야.
그 팀을 가져왔었다고.
어.
근데 그때랑 봐도
그때도 그 그때도 지 친구들 데려온 거였어.
아 그래? 아니 근데 그때랑 봐도 멤버가 다른데?
그 그래 완전 수준이 다르구만.
개편했다며?
개편 수준이 아닌데? 그냥 싹 다 멈추고 싹 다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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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화내?
저 아예 삐었어?
야, 교체해야겠는데?
삐었어?
어?
저분들 인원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우리 일 퍼센트 심판 받기 아니었어? 일 쿼터.
어. 왜 우리가 봐, 근데?
근데 왜 계속 우리 봐?
집 갔네. 집 갔네.
보수주의로서 참을 수가 없네.
<laughs> 이건 보수적인 여기 민주주의로서 참을 수가 없어. 번갈아 가면서 해야지. What the fuck? 야, 이씨.
몇 대 몇이야?
이 대 영.
지금 이, 이 대 영.
가운데 너무 힘들겠다.
아니, 이거는 다, 다 힘들어, 근데. 우리가 너무 힘들게 하고 있어.
아니, 우리 지금 아까 초반에는 우리가 위에서 잘 눌렀는데 지금 다 뒤에서 내려앉았잖아. 위로 나갈 수가 없어서.
우리
그래서 공격선에서 좀 더 내려와서 받아줬다 가야 되는데 지금 다 돌려서 원에 가려고 그러니까 누구는 원에 가려고 그러고 누구는 거쳐 가려고 그러고 이게 맞아요.
좀 돌리면은, 좀 돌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
어려워. 상대도 중원이 많아서. 할 거면 우리가 사이로 과감하게 찔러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아무도 없잖아.
어, 상대 근데 이런 거 잘하는데.
얘처럼 어, 안 돼도 사이 집어넣어야 되죠. 오른발.
와, 못 먹겠어. 아, 추워.
형석이 아까 녹인 거 개지렸는데.
그래?
못 봤어?
나 똥 싸워가지고.
몸빵 집어넣은 거. 어.
아니, 형석이 지금 수비 나쁘지 않은데.
아까, 아까 그 실수, 아까
수비, 어, 형석이 수비 잘하고 있어.
난, 난, 난 지금 수비 수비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그 실수한 거라는 거야?
어. 근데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전개가 안 돼서 그렇지 수비 너무 좋아.
그 공 몇 개 실수 빼고는. 어.
잘하고 있어.
잘 맞고 있어.
그 키, 키포인트
근데 수비 다음에 올라갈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
오.
형석이 약해.
애들이 형석이 공 잡으면 빨빨 하는데 잘하고 있-
잘하고 있어. 너무 빨리 가도 지금 다 위에서 못 받아.
상대가 안 올라와가지고. 아, 상대 근데 압박 세다 지금.
완전 은근 신경질적이네. 테토남이구나.
아, 근데 축구할 때 승부욕 개세가지고.
내가 고등학교 때 딱 그랬는데.
안돼 안돼.
근데 지금 환희가 존나 심심하다. 할 수 있는 게 없어.
윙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진우야, 너무 멀어. 더 바싹 해야 돼.
어,
들었을까?
아, 못 들었네.
그지.
안 눌렸어. 씨.